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세주입니다. 자, 오늘 주말인데 한화오션 영상을 켰습니다. 와, 진짜 지난주에 너무 심했죠? 금요일날도 지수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자, 그러니까 하루에 막 지수 삼 퍼센트씩 빠지는 게요, 지난주 일주일 동안 세 번 있었습니다. 자, 지금 외국인들도 하루에 막 선물, 현물 막 던지고 현물에서 삼조 원 넘게 패대기 치는 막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일단 한화오션이 그런 시장에서 일단 주가가 이제 같이 빠졌던 거고, 뭐 개별 악재가 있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장이 안 좋은 게 미국의 영향인데, 미국이 단기적으로 이제 유동성이 좀 경색되고 십이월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이 매, 이 연준 위원들이 이제 매파적인 발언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많이 빠졌었는데, 일단 사실상 이 조정이 거의 좀 마무리 단계가 아닌가라고 좀 보여져. 왜냐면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악재들이 대부분 좀 단기적인 거고 해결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 지수가 이미 삼천구백 선 밑으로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금요일날 외국인들이 선물에서 이 순매수 전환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지금 이 십이월 달에 이 연준에서 금리 인하하는 확률이요, 지금 이십 퍼센트대에서 칠십 퍼센트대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 바람에 이제 미국 증시도 반등을 한 건데, 자, 지금 미국 증시 자 볼까요? 나스닥도 반등하고 다우산업도 반등을 했는데, 자, 지금 이 야간 선물 우리가 반등을 했잖아요. 자, 그리고 기술적으로 이렇게 볼 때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자, 보세요. 자, 지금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자, 육십일선을 기준으로, 자, 지금 중요한 흐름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요게 이제 육십일선인데, 자, 지난 사월달, 칠월달, 시월달에 육십일선을 이렇게 테스트를 한 번씩 했었단 말이에요. 그런 때마다 어떻게 돼요? 자, 육십일선 깨고 내려오면 여기서 버티시면, 아니면 여기서 수-, 이 매수를 하시면 다 수익을 줬단 말이에요. 그죠? 다 수익을 줬던 그런 경험을 계속 줬기 때문에, 자, 지금 같은 경우에도 육십일선 다시 깨고, 자, 지금, 자, 이탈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 이번 조정 구간에서도 여기를 이제 잘 지켜준다라고 하면요, 추세가 다시, 자, 연장이 될 수가 있는 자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신고가 흐름을 계속해서 만들어낼 가능성이, 자, 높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중요하게 이제 봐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보세요. 자, 이걸 보시면, 자, 지금 이 십일월 이십일일자, 그러니까 금요일 날 이 공포 탐욕 지수가 이제 육을 찍었습니다. 육. 자, 지금은 이제 십일인데, 이건 이제 미국 증시 반등해서 그렇죠. 자, 지금 육이 어느 정도 수치냐면요, 이게 이번 사월 칠일 날 트럼프 대통령 관세 폭탄, 그때 당시에 사 찍었었습니다. 자, 거의 코로나 때가 이제 육, 사 막 이랬던 수준이었는데, 올해 처음으로 그 이후에 자, 한 자리 숫자가 지금 찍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난 십 년 동안 이 공포 탐욕 지수가 한 자리 숫자를 기록한 경우가 총 여덟 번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특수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지금 주가가 그동안 올라간 거에 비해서 빠진 거는 사실 세 발의 피죠. 그죠? 주가는 막 몇 배씩 올라갔는데, 자, 빠진 거는 그만큼 안 빠졌단 말이에요. 자, 그만큼 어쨌든 시장에서 이 공포 지수가, 공포가 자, 주가에 많이 일단은 투영이 되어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경험상 봤을 때 이런 극단적인 수치를 보인 이후에는요, 시장이 다 V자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거는 이제 와서 매도하고 포지션을 줄이거나 아니면 여기서 그냥 정리를 한다거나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여력이 있으시면 당연히 자, 지금 비중 확대 기회로 엿보시는 게 전 다 더 좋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지금 시장이 급락할 때는 다 같이 손잡고 떨어지지만요, 올라갈 때는 또 차별적으로 올라간 종목들 위주로 빠르게 반등한단 말이에요. 그런 과정에서 한화오션이 내년 시장을 보더라도 가장 빠르게 회복하고 반등할 가능성이 전 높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다시 신고가 흐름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은데, 왜냐하면 일단 삼 분기에서 실적 발표 숫자로 이미 증명을 했죠. 어닝 서프라이즈 나왔죠. 그리고 사 분기 내년 수주 전망치가 추가적으로 더 자, 좋을 걸로 보여지고, 내년이 마스가 포함해가지고 자, 조선업의 이 원년에 지금 해가 바로 될 거다. 그래서 한화오션의 모멘텀은요, 오히려 더 좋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주가가 조정을 지금 받고는 있지만. 그래서 큰 흐름에서 이 미국이 중요한데, 미국이 조선업 재건을 안 하면 중국과 전쟁에서 이 해양 패권을 걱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국가 차원에서 투자를 확대하는데, 여기에 핵심은 지금 한화오션이라는 것에 자, 모두가 이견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한화오션이 필리조선소 최대 연간 스무 척까지 증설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호주 오스탈 인수라면은 미국, 호주, 필리핀, 베트남 지금 활용할 수 있는 도크가 또 확보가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조선업은 도크 전쟁이기 때문에 지금 이 레벨업을 위한 증설과 그 다음에 기업 인수를 하는 한화오션은요, 당연히 기업 가치가 더 가파르게 상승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미국의 해군 참모총장이 한화오션 방문해서 뭐라고 그랬어요? 마스가 협력 방안에서 논의를 했는데 몇 가지 이제 사안만 협의를 하면 협정을 체결하면 자, 즉시로 사업을 시작을 해야 된다. 굉장히 적극적인 입장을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게 미국이 지금 전시체제라는 거를 실감할 수 있는 부분이고, 마스가 사업이 이제 시작이 되면요, 미국에서 국가 단위로 자원 투입이 자, 더 크게 확대가 될 걸로 보여지는데, 우리가 과거에 미국이 어떻게 했는지를 한번 보시면은 앞으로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미국이 지출한 이 국방비가요, 지디피 대비로 우리가 보게, 보게 되면 천구백사십 년대, 자, 이때가 미국이 참전하기 전이었습니다. 이때 국방비가 지디피의 일 점 칠 퍼센트였어요. 자, 근데 그 다음에 사십일 년도에 자, 십일 퍼센트까지 자, 거의 열 배 가까이 확 올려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사십이 년도에는요, 삼십일 퍼센트까지, 그리고 나서 천구백사십삼 년도에는 삼십팔 퍼센트, 자, 급격하게 늘어나죠. 자, 그리고 나서 천구백사십사 년, 사십오 년에는 사십이 퍼센트대까지 자, 최고치로 때려 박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전쟁 막바지에는 미국 지디피의 거의 절반을 지금 이 군사, 이 전쟁 이 부분에 있어서 생산하는 데 쏟아 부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여기서 지금 이 건조, 이 군함 건조 쪽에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했단 말이에요. 자, 그때 당시에도 조선업 이 능력 확장하는 부분이 전쟁 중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이 대량 생산 체제를 구축을 하면서 자, 미국이 자, 전쟁 중에 이 군함만 천이백 척 이상을 새로 건조했습니다. 상선만 오천 척이 지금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천구백사십오 년도에는요, 미 해군이 육천칠백육십팔 척을 이 선박을 운영을 하고 있었다라는 기록이 있었기 때문에 엄청나게 지금 많이 찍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이 전쟁 승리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했었던 게 바로 자, 이 미국의 이 조선업 이 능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스가가 이제 시작인데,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미국이 했었던 이런 사례를 봤을 때 이 전시급으로 지금 마스가를 자, 사업을 이 추진을 한다라고 하면 거의 단일 목표에 집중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구조적으로 지금 유사하게 가는 흐름인데, 외견상은 조선업 재건이지만 본질적으로는 이제 국가 안보입니다, 이게. 그래서 규모가 확대가 되는 부분인데, 중국과 이 패권 전쟁이고 자원이 쏠리고 구조적인 메커니즘은 사실상 전시와 거의 흡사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미국이 조선업 재건을 자, 제대로 지금 하게 되면 지금 한화오션 같은 지금 이 가장 핵심되는 기업은요, 당연히 지금 수혜를 가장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미국 입장에서는 마스가 프로젝트 제대로 지금 하려면 어떻게 돼요? 자, 돈이 모자르지 않게끔 자, 계속해서 국가 자원을 자, 몰빵하다시피 서포트를 하게 되죠. 자, 그럼 당연히 한화오션이 블랙홀처럼 이걸 빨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고, 이게 규모가 너무나 크다 보니까 중간에 이렇게 조정이 중간중간 오더라도 여기서 우리가 겁먹을 필요는 없다는 거. 자, 이제 시작이잖아요. 아직 시작도 안 한 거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주식하면서 자, 이런 큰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많지가 않습니다. 거의 일생일대에 진짜 엄청난 큰 판 중에 하나가 이번에 펼쳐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중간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끝나거나 뭐 죽어버릴 만한 그런 사이즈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조선업 같은 경우에는 내년 이천이십육 년이 또 좋은 게 뭐냐면 또 하나의 이제 대형 모멘텀. 우리가 너무 이제 군함이 너무 좋다 보니까 군함 잠수함 쪽의 모멘텀이 좋다 보니까 지금 이거를 놓칠 수가 있는데 지금 미국의 이 엘엔지 프로젝트들이요 굉장히 빠르게 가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출 물량이 미국 같은 경우에 올해 들어서 사십 퍼센트 폭등을 했는데 한마디로 지금 수출이 폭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물동량은 많은데 이걸 실어나를 배가 지금 부족합니다. 그러면 엘엔지 운반선이 지금 부족한 상황이면 어떻게 돼요? 자, 운임이 비싸지죠. 이미 운임 급등하고 있습니다. 자, 십구 퍼센트 급등을 했어요. 자, 운임이 비싸지면 어떻게 돼요? 자, 미국이 엘엔지 가스를 자, 유럽이랑 그 다음에 아시아랑 이 보내는 데 있어서 비용이 더 급, 이 커지게 되죠. 비싸지게 되죠. 그러면 한마디로 어떻게 돼요? 미국의 엘엔지 가격 경쟁력이 이 낮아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미국이 유럽이랑 아시아 쪽으로 에너지를 펑펑 보내야 되는데 지금 이 엘엔지 선박이 부족하다. 그럼 엘엔지 선박에 대한 대규모 발주가 시장에서 빠르게 나올 걸로 우리가 예상할 수 있죠. 그래서 이미 미국에서 최종 투자 결정으로 통과된 엘엔지 운반선만 지금 수요가 백십칠 척입니다. 이게 이천이십육 년도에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역대 최대 규모고 국내에서 백다섯 척을 건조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앞으로 미국 전체로 봤을 때는 이 엘엔지 터미널 capa에 필요한 엘엔지 운반선만 사백구십칠 척인 걸 감안했을 때 앞으로 우리나라 지금 거의 대부분 우리나라가 발주를 가져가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앞으로 이 한화오션을 포함해서 지금 주가 상승에 큰 모멘텀이 될 수가 있고, 여기에 추가로 자, 전 세계 친환경 탈탄소 흐름에 따른 친환경 선박 교체 수요까지 이거 다 고부가선입니다. 그리고 한화오션이 포함한 자, 국내 이 수주 잔량이 역대급으로 계속 지금 지속될 수가 있다. 그래서 완만하게 호황 사이클이 계속 유지가 오랫동안 지속이 될 수 있고, 이 과정에서 지금 공급자 우위 시장이고 견고하게 이익에 대한 성장성이 너무 지금 뻔하게 크게 보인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미해군 해군 군함부터 해가지고요, 해외 잠수함 군함 수요도 자 지금 폭발적이고, 지금 방산 군함 중심으로 이 구조적인 자 수혜 이 수혜도 자 지금 크게 보기 때문에 한화오션에 대한 이 추가 upside는요 정말 크게 열리는 겁니다, 이번에. 그래서 이십육 년도가 원년이 될 거고요. 지금 당장 폴란드부터 해서 캐나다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에 대한 기대감이 자 지금 올해부터 해서 내년 초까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그래서 한화오션에 대한 기업 가치가 아직 다 반영이 안 됐고 구조적으로 훨씬 더 크고 강하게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단군 이래 역대 최대 수주가 전망되는 해가 이십육 년 내년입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흔들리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여기서 걱정하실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큰 흐름을 보셔야 되는데, 우리가 이 년 삼 년 전에 이십삼 년도 이때 당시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처럼 오히려 그때보다 재료가 더 강하다라고 보여지는데, 이런 종목도 어떻게 갔나 한번 보세요. 어떻게 갔나 한번 보세요.
아, 중간에 에이치티에스 창이 꺼졌네요. 일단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 스무 배 넘게 갔죠. 현대로템도 그렇고 이렇게 방산주, 지상 방산주들이 갔었던 사례를 보면은 자, 지금 이 해양 방산에서 한화오션이 앞으로 자, 어떤 식으로 이제 갈 수 있는지 저는 재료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더 한차원 더 넘어선 상황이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일단 이런 대세가 아직 한화오션 입장에서는 아직 안 나왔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한화오션 실적이라든가 수주 전망이라든가 이런 valuation을 근거로 대응을 하시게 되면 정말 큰 수익으로 이제 연결하실 수 있는데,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대응 잘 하셔서 수익 많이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제 영상으로 다 몇, 말씀 못 드렸던 내용들은 자료 따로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꼭 확인하세요. 여기 보시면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조회수 옆에 이 더보기란이라고 있습니다. 요거 누르시면은 무료 신청 링크를 클릭할 수가 있는데요. 이 무료 신청 링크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이 창이 하나가 새롭게 떠요. 그럼 여기에 첫 번째 거 중요 타점 완벽 대응 최신 분석 자료 요거 체크하시면 됩니다. 무료고요. 이게 십일월 이십삼일, 자, 오늘 최신 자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업데이트된 내용 주말 동안 다 받아볼 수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만 여기 받으실 번호 공일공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필요하신 분들만 꼭 넣어주세요. 그리고 한화오션 아니면 한화오션, 한오 이렇게 종목명 쓰시면은 헷갈리지 않으실 거고요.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간단하게 문의사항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동의함 제출하게 하시면 끝이에요. 쉽죠? 그래서 제가 이런 자료에 대해서 같이 공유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은 시간과 이 노력을 굉장히 압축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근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끌고 가시면 초반에 내가 한화오션을 처음에 매수할 때 여기서 만약에 하락을 하면은 내가 추가 매수해야지, 아니면 잘 견뎌야지, 여기서 끌고 가야지 했었던 부분이 이런 변동성이 나오면은 막상 이게 지금 쉽게 무너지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근거를 다시 한번 확신 있게 갖고 가야지 이런 변동성이 흔들리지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자료에 대해서 꼭 체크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큰 수익 이어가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이게 구글 폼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는 장점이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무료고 굉장히 안전해요. 그리고 누락이 없다는 거. 그래서 번호만 틀리지 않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안전하게 누락 없이 누구나 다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수익 가져가시는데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두 번째, 세 번째도 여기 보시면 연말 주도주 골든타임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요. 이 두 번째, 세 번째 요거 같이 중복 체크 가능하신데, 이 두 번째 거 체크하시면요. 이게 십일월, 십이월 달이 사실상 내년에 이끌어갈 주도주가 지금 선별이 되어지는 그 골든타임 시점인데, 지금 세력들은 이 퀄리티가 굉장히 높은 좋은 숫자가 이미 나오고 있는 지금 구조적인 성장이 예상되는 그런 종목들을 미리부터 판을 짜고 작업을 시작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종목을 먼저 선점을 하실 수 있는 시점인데, 지금 매수 시점부터 해가지고 끌고 가는 매매 전략들, 그 다음에 이 목표 주가라든가, 제가 작년에도 조선과 방산, 원전주에서 강조를 많이 드렸던 것처럼 내년을 이끌어갈 주도주도 선별을 해놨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요것도 같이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진짜 기회입니다. 자, 그리고 시장에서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뉴스라든가 이슈들, 트리거가 될 만한 이런 공시가 나오면 이건 거의 실시간급으로 공유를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거 체크 체크하셔서 여러분들 활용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신청하실 때 핸드폰을 하신 분들도 동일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영상 하단에 조회수 옆에 더보기 있죠? 요 클릭하시면은 무료 신청 링크 있고요. 요 클릭하시면은 필요하신 거 체크 체크 체크하시면 되고, 받으실 번호, 종목명, 그다음에 동의함 제출하게 하시면 끝입니다. 쉽죠? 그래서 지금같이 이렇게 큰 사이클이 올 때 정말 큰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가 있는데, 중간에 이런 조정이 많이 오면서 이 매도에 대한 유혹들도 많단 말이에요. 중간중간에 한 번에 이렇게 쭉 가는 게 아니라 조정을 많이 주면서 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정말 수익률이 정말 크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이 팩트를 근거로 여러분들이 좀 가져갈 수 있는, 확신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내용들 자료 정리해 놓은 거 꼭 확인하셔서 여러분 정말 수익으로 크게 연결하시길 진심으로 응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남은 주말도 잘 보내시고 좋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